진짜 궁, 이때가 진짜 궁금해. 아, 잡혔을까? 새우는 이렇게 하면 잡히는데. 들고 나오면 돼. 확인. 봤을까?
형, 있어야죠. 없으면 어, 없다고는 하지 마세요.
있어.
배가 고파요.
있어.
있죠?
새우 있어. 근데 새우가 몇 마리 안 되는 것 같은데? 어, 그러면 이렇게.
어?
하나. 잘 세. 둘. 이거, 이것도 새우 끓이면 새우 맛 나.
이거 봐요.
진짜 어제 그 가물치 나온 데가 저기잖아요. 나무 쌓여 있는데. 저런 데가, 저런 데를 찾아다니면 밤에 있을 것 같아. 어제 진짜 가물치 이만한 거 봤어.
야, 줘, 줘! 그거 줘! 그거 줘! 알았어요. 줬어요. 그거 줘! 알았어. 잠깐만, 줘! 야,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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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이거 잡아야 돼요.
어, 작살 만들었잖아. 작살. 어, 오늘 그 가물치 기다리고 있을걸?
진짜
딴 데로 그 가물치가 갈 데가 없어. 다 그, 그 근처에 있을 거야. 이쪽은 수심이 얕아서 못 나온다니까 얘가 안, 안 와. 다 거기에서 맴돌고 있을 거야.
아, 생각보다 추워서 좀 어, 고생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추울 줄 몰랐거든요. 갑자기 새벽 네 시 넘어가니까 확 추워지니까 하나같이 다 이렇게 새우잠 자고 있었어요. <laughs> 웃겼어. 다. 아, 병만이 형은 또 일어나서 무언가를 하고 있네요. 대단합니다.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. 역시 존경스럽습니다. 진짜.
집부터 업그레이드 시켜야겠다. 이거 갖고 와서 지붕을, 지붕을 만들어야 돼.
낮에는 직사광선에 그대로 노출되고 밤에는 찬 공기와 야생동물로부터 무방비 상태였던 미호안의 위장하우스. 그래서 위장하우스의 이 차 시공 계획은 바로 지붕 얹기.
위에 깔을 거 뼈대, 뼈대 내가 만들게. 요, 요거부터 날라는 거야.
와, 조심하세요, 조심하세요. 예. 아, 잠깐만요. 아, 허리야. 어. 어. 아유. 아. 아유. 아이고.
아, 정글을 다니면서 체력이 좋아져야 되는 거 아니냐? 점점 안 좋아져.
빈속에 이렇게 하니까요.
우리, 야, 너 가슴에 뭐냐 그거?
벌레네, 벌레. 자벌레다.
자벌레야 이거?
어, 근데 이거 봐, 누에고치인가? 거미줄처럼 뭐가 나왔어, 입에서. 입에서 뭐가 나왔어, 이거 봐요. 그쵸? 가자, 집에. 이 나무 놔줘야지. 응. 응, 응.
아, 태양을 피하고 싶은데 피할 곳이 없어.
야, 지금 이렇게, 이렇게 오래 활동.